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찬양과 말씀으로 힐링되는 시간, 프레이즈 힐링타임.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은혜 나누는 은혜의 박명희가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굉장히 많이 더운데요. 오늘은 시원한 다이빙 선수 얘기로 한번 시작을 해볼 거예요. 2000년 그 시드니 올림픽 때 얘기인데, 다이빙 여자 10m 선수였던 로라 윌킨슨 얘기입니다. 그녀는 올림픽 출전 3개월 전에 오른쪽 발이 부상이 당하면서 7주간 동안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올림픽을 이제 포기하려고 하던 차였었어요. 그런데 그녀에게 주님께서 강력하게 마음을 감동을 주시기를 빌립보서 4장 13절의 말씀을 주셨어요. 그러면서 그를 응원하셨습니다. 결과는 대역전을 하게 되었고, 그 이후에 아테네 올림픽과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 금메달의 행진을 이제 이어가게 됐지요. 어느 날 취재진들이 묻습니다. 당신의 승리 비결은 뭔가요? 좀 우아했겠죠? 그렇게 물었을 때 로라 윌킨슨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저에게 능력 주시는 분이 이 일을 하셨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을 취재진들이랑 얘기했다고 그래요. 네, 저에게 능력 주시는 분이 이 일을 하셨습니다. 이런 신앙을 I can do 신앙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목이에요. I can do 신앙. 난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봤던 그런 장군 얘기를 좀 해보려고 그래요. 역사 이야기인데요. 영국의 크롬웰 장군, 여러분 역사 시간에 들어보셨죠? 너무나 유명한 사람인데, 영국에서 왕당파와 의회파가 아주 치열하게 싸움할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크롬웰 장군은 의회파에 속해 있었는데 불행하게도 이 의회파가 계속 왕당파한테 지고 있었어요. 더군다나 이 크롬웰 장군은 개인적으로 사랑하는 아들을 잃고 시리에 빠져서 시골 가서 농장 일을 하면서 정말 맥없이 살고 있을 때 어느 날 성경을 읽다가 빌립보서 4장 13절을 읽으면서 마음에 감동이 된 거예요. 레마의 말씀 딱 그게 부딪힌 거죠. 정신이 번쩍 나서 개인적으로 기마대를 만들어서 훈련을 시키고, 그리고 다시 이제 의회에 들어가서 왕당파와 이제 전쟁을 하게 되는데, 아주 세 가지 독특한 방법으로, 독특한 전략으로 전쟁을 하게 됐습니다. 첫 번째로 그 군인들이 전쟁을 하러 가기 전에 다 모이게 해놓고 예배를 드렸어요. 참 놀랍죠. 그리고 또 왕당파는 그동안 그 각개 전투라는 걸 사용했었는데, 이 크롬웰은 그 각개 전투 대신에 중앙 돌파식으로 전쟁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남북을 좌우로 적을 나눠서 일렬 정도의 군인들이 그대로 중앙을 돌파하는 그런 전략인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 기마대가 찬양을 부르면서 나갔어요. 그 군가가 바로 내 주는 강한 성이요. Ein feste Burg라고 그러죠. 누구죠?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곡이에요. 이 찬양을 부르면서 나갔을 때 영국의 역사를 바꾸는 그런 장군이 됐습니다. 저에게 능력 주신 분이 일을 하셨습니다. 네, I can do 신앙이에요. 자, 할 수 있다 하신 이는 나의 능력이 하나님, 믿음만이 기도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네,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그런 말씀과 함께 잘 어울리는 찬양이라서 한번 같이 해보겠는데요. 여러분 다 아시니까 한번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할 수 있다 하신 이는 나의 능력 주 하나님, <clears throat> 나를 바라보시고 능력 준다 하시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신 이는 나의 능력 주 하나님, 낙심 말라 낙심 말라 하시고 기도하라 하시네. 아멘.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기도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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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이라 하시네. 아멘. 예, 좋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I can do 신앙이죠. 성경은 말하기를 무릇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이 여기서 남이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죽고 사는 것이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말씀이죠. 우리 속담 이런 말이 있죠. 마음 먹기에 달렸다는 말이 있잖아요. 신념과 신앙은 다릅니다. 신앙은 하나님의 존재와 성품을 믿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당신의 존재, 하나님 존재를 저희들에게 소개하셨고 말씀하셨고, 우리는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믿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성품, 어떤 성품이죠? 하나님을 찾는 자를 하나님 반드시 만나주신다는 그런 성품을 믿는 것이에요. 자, 우리 생각의 입구에 파수꾼을 세우고 성령께서 필터링할 수 있는 공간을 내어드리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고 하나님의 존재와 또 하나님의 성품을 믿고 나가는 것이에요. 성령은 긍정의 영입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가 아니라 할 수 있다의 영이에요. I can do 신앙이죠. 어디 안에서? 성령 안에서. 또 어디 안에서? In Christ, 예수 안에서.
어디 누구를 통해서? Through Christ. 네. 자, I can do everything through Him who gives me strength. 예, 나에게 능력 주시는 자를 통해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I can do 신앙. 네. 하나님과 영적인 그런 크레딧이 있는 사람은 긍정의 생각으로 영적 시선이 확장되고 또 영적 시력이 강화되는 것입니다. 긍정의 신앙, 네, 말씀의 근거는 I can do 신앙. 예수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이 성경 말씀을 내 말씀, 내게 주신 감동의 말씀, 내 레마의 말씀으로 믿고 나가는 자에게는 지금도 예수님은 나의 능력이 되어주십니다. 아멘이시죠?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기름 한 방울, 기름 한 병이죠. 과부에게 있던 기름 한 병, 오병이어, 5개의 물 맷돌, 또 삼손의 나귀 턱뼈 등은 예수님 안에서 능력이 되는 기적의 단초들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기적의 단초가 있나요? 보잘것없는 젊은 과부였던 이방 여인 룻, 그 룻에게 있어서 보아스는 유력자였습니다. 유력자라는 뜻은 구원하는 자, 회복시킨 자의 뜻이 있는데요. 성경은 방백을 찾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의 유력자가 되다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 주시는 기름 부으신 은혜가 있으면 그 능력 안에서 일어서고 버텨내고 마침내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은 내가 할 수 없는 것들을 하나님이 공급하신 능력으로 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힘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막 40년 동안 오직 하나님 주시는 그 힘으로 생존할 수 있었습니다. 사람을 찾아가지 말고 하나님을 찾으면 살 길이 열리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 말씀에 비슷한 말씀들이 여러 군데 있어요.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있지 않다. 사무엘상 있는 말씀이죠. 여호와의 구원은 칼과 창에 있지 않다. 사무엘상 말씀이에요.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강함을 의지하지 말라. 아멘입니다. 자, 우리 이사야서에 보면 영원하신 하나님 피곤치 아니하시며 곤비치 아니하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뭐를 주시며 능력을 주시며 또 무능한 자에게는 뭐를 주시고 힘을 더하시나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침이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 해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아멘. 예수님 나의 능력과 나의 힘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찬양 찬송가인데요. 예수로 나의 힘이요 내 능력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가면 죄중에 빠지리. 찬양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가면 죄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아멘. 위로하고 힘주시리 의지하고 따라가리 오직 주 예수님이십니다. 아멘이시죠? 자, 이사야 41장에 보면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라고 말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이 말씀은 너에게 견디는 힘을 주시겠다 그런 말씀이죠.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이 말씀은 내가 개입해서 너를 도와주겠다. 예, 그 다음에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예, 이 말씀은 내가 전력 투구하겠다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아멘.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너를 도와주리라, 너를 붙들리라. 아멘이에요. 우리 골목에서 깡패를 만났을 때 만약 힘이 센 삼촌 손을 잡고 간다면 그 상황은 어떤 상황이죠? 그 두려운 상황이 없어져서가 아니라 나와 함께하는 힘이 센 삼촌이 있기에 두렵지가 않는 것이죠. 맞습니다. 우리 인생살이 하면서 두려운 것들이 항상 있습니다. 두려운 것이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와 함께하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힘과 능력, 우리 위로가 되시고 우리 의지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는 것뿐이에요. 두려운 일이 없어져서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두려워 말라는 것입니다. 아멘이시죠? I can do 신앙. 나는 할 수 없지만 오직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통해서, 성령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그분이 주시는 그 능력의 힘으로, 그분이 공급하신 은혜의 힘으로 오늘도 하루도 견디고 또 이런 고난 속에서 넉넉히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일주일 동안 I can do 신앙 in Christ, 예수님 안에서, in Spirit, 성령 안에서, through Christ, 예수님 통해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한 주도 승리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